여러분, 씨리얼 조마조마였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, 어, 실제로 보니까 아주 그냥 귀요미들이에요.
감사합니다.
자, 여기 있는 친구들이 십 대니까 아마 비슷한 또래일 것 같은데 음, 제대로 인사 좀 해주세요.
둘, 셋.
노래하고픈 씨리얼.
노래하고픈 안녕하세요, 씨리얼입니다.
와. 자, 남양주 청소년 여러분들 이렇게 비슷한 또래의 친구들 보니까 어때요? 좋아요? 자, 아무래도 학교의 친구들이 이렇게 모니터도 해주고 그럴 것 같은데, 음, 반 친구들한테 어떨 때 가장 고마워요?
저는 앨범을 딱 냈을 때 앨범을 사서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줬을 때 너무 고마웠어요.
네. 아, 그랬군요. 음, 여기 계신 남양주 청소년 여러분들도 이 다들 씨리얼과 같은 또래들이거든요. 이 친구들에게 우리 마지막으로 응원의 멘트 좀 해주실까요?
어, 일단 저희도 저희랑 되게 같은 또래분들이 많이 보셔서 너무 반갑고요.
네. <laughs>
어, 저희도 되게 학교 생활을 많이 못했어요. 그래서 학교 생활을 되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<laughs> 공부도 열심히 하고 즐겁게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
음, 네. <laughs> 네. 자, 마지막으로, 음, 이 씨리얼 여러분들의 이 피알 시간 한번 드릴게요. 우리는 이런 그룹이다라는 거 잠깐만 보여주시겠어요? 자, 넘어갈까요? <laughs>
하나, 둘, 셋. 우리는 성장돌이다.
네, 여러분들. <laughs> 이야.
마음이 진짜 넓으시네요, 다들.
마음이 정말 넓은 우리 남양주시 청소년 여러분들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
자, 끝으로 씨리얼의 어떤 곡 청해드릴까요?
어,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저희 데뷔곡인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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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인데요.
네.
많은 호응 부탁드릴게요.
네, 정말 보면 볼수록 깨물어주고 싶은
감사합니다.